안녕하세요, 딜라이티입니다. 오늘은 달고나커피를 만들어 볼 거예요. 워낙 유명했던 홈카페 레시피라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커피가루, 설탕, 물을 1대1대1의 비율로 컵에 담아주세요. 그리고 열심히 저어줍니다. 400번을 저어야 완성된다던데 저는 한 700번은 저어준 느낌입니다. 고통과 인내의 시간을 견디고 점점 달고나의 모양이 갖춰져 가네요. 퐁실퐁실한 느낌이죠? 컵에 우유를 가득 따르고 만들어 놓았던 달고나를 올려주면 달고나커피 완성! 달고나 커피랑 함께 먹으려고 브라우니도 준비했어요. 달고나가 꾸덕꾸덕해서 잘 안 섞어져요. 모양은 이쁜데 먹기는 조금 힘들었어요. 설탕이 듬뿍 들어간 달달한 커피우유 맛이에요. 당 충전 아주 제대로 했습니다. 근데 한 가지 부작용이 있었어요. 카페인이 몸에 잘 안 받는 체질이라 평소 커피를 잘 안 마시는데 함부로 도전했다가 새벽 6시까지 잠을 설쳤답니다. 커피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주의하세요. 마지막 한 입까지 부지런히 먹었습니다. 행복했던 달고나 커피와 브라우니 간식 식사 끝! 네, 이번에는 다른 요리에 도전해보았습니다. 칼국수를 만들어 볼 거예요. 감자에 싹이 난 부분은 도려내 주었어요. 근데 갑자기 이 노래가 생각나네요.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감자 감자 싹 하나 빼기. 저희 동네는 이렇게 불렀답니다. <laughs> 아무튼 감자를 먹기 좋게 잘게 손질해줍니다. 당근도 감자와 같이 먹기 좋게 손질해줄게요. 칼질을 할 때는 언제나 손 조심하세요.
다음은 칼국수에 넣을 게를 준비해줬어요. 구석구석 깨끗이 씻겨주고 먹기 편하도록 다리를 잘라주었어요. 아무튼 게를 손질해줬고, 저 배 부분은 딱딱해서 그냥 그대로 놔뒀습니다. 다음은 면을 만들 차례. 밀가루를 적당량 부어주고 물도 찔끔찔끔 넣어주면서 반죽을 해주었어요. 저는 이 작업이 힘들지만 제일 재밌더라고요. 쪼물딱쪼물딱 하면서 반죽을 만드는 게 마치 촉감놀이 하는 것 같았어요. 어느 정도 반죽이 완성된 것 같죠? 반죽은 봉지에 담아서 잠시 휴지시켜 주었어요. 냉장고에 한 30분 정도 놔뒀던 것 같습니다. 숙성시켜 두었던 반죽을 밀대로 펴줄게요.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 칼국수. 만들면서 음식의 소중함을 또 한 번 느꼈습니다. 밀대로 쭉쭉 밀어 얇아진 반죽을 면처럼 썰어줄게요. 생각보다 두껍게 썰어서 우동 같은 면이 되어버렸어요. 인생 첫 칼국수 정말 쉽지 않네요. 이제 육수를 만들 차례. 육수를 우려낼 팩이랑 표고버섯을 넣어주었어요. 꽃게도 넣어서 해물맛을 더해주었습니다. 충분히 끓여준 후 육수팩을 건져냈어요. 그리고 손질해두었던 채소들을 투하. 어우, 어우, 김이, 어우. 칼국수 면까지 넣어서 팔팔 끓여줬어요. 먹음직스럽게 완성된 칼국수. 어때요? 처음 만들어 본 건데 그래도 꽤 잘 만들지 않았나요? 설레는 시식의 순간. 국물이 끝내줘요. <laughs> 직접 공들여 만든 요리라 그런지 더 소중했던 한 끼였습니다. 이렇게 행복했던 주말의 식사도 끝이 아니라 후식으로 과자를 먹습니다. 엄마가 사오신 조청유과와 함께하는 넷플릭스란 참 행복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가 될 것 같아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른 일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